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어, 지금 준비한 제품은요, 베가에서 나온 최신 단말기, 어, 베가에서 나온 LTE A 단말기입니다. 이름이 엘티이에이죠. 뭐 VEGA LTE A라고 지금 명시되어 있고요. 어, 지금은 간단하게 뜯어서 제품에 대해서 구성품이라든지 개봉기를 알아볼 텐데요. 어, 지금 개봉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티커를 한번 절개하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티커 부분을 여기를 째주고요. 네, 절개가 됐네요. 어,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예, 제품이 이렇게 밀려 나오네요. 예, 제품을 열고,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어, 스마트 커버라고 쓰여 있습니다. 스마트 커버가 밑에 하나 있고요. 위에 이제 박스가 있네요. 어, 제대로 안 잘랐는데 다시 한번 더 잘라보죠. 네, 떨어져 나왔고, 어, VEGA LTE A 단말기의 특징은 후면에 지문 인식 기능이 있어서 어, 아무나 쓸 수가 없죠. 지문에 등록되어 있는 사용자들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스마트 커버는 어, 이거는 좀 쓸만합니다. 스마트 커버를 이용해서 커버를 열 때 바로 해당되는 큰 화면을 쓸 수 있고, 커버를 닫으면 작은 화면을 통해서 음악 감상이나 전화가 왔을 때 여부를 확인할 수 있죠. 스마트 커버도 한번 뜯어보죠. 네, 스마트 커버도 뜯어보면 커버의 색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선택된 제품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예, 커버의 색상은 화이트고요. 후면에 지문 인식 부분이 뚫려 있고 전면이 이렇게 엘시디 부분이 뚫려 있네요. 예, 일단 개봉 한번 해보죠. VEGA LTE A는 솔직히 말해서 가성비 최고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 저렴한 가격에 어, 꽤 괜찮은 기능을 쓸 수 있다라고 하고, 예, 그래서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실제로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 뭐 체험하는 곳에서도 사용을 해보고 그랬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에 베가의 특성상 뭐 이제 업그레이드가 늦다, 옛날에는 서비스가 안 좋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많이 개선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에서 얼마의 지원을 받아서 삼성처럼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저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 <laughs> 예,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삼성에서 투자 자금을 받았다는 얘기는 한번 듣긴 했습니다. 뭐 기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안에 보시니까 이제 보호, 액정 보호 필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예, 이어폰이 하나 있네요. 좀 고급스러운 이어폰이 하나 있고, 예, 유에스비 잭이 하나 있고, 베가에서 이제 또 중점적으로 내세우는 게 콘텐츠가 다릅니다. 이게 유에스비 두 개나 꽂을 수 있게끔, 그리고 고속 충전을 충전하기 때문에 이게 삼천 암페어가 넘어가는 것들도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두 개, 외장형 배터리를 제공하고 있고요. 안에 넣고 배터리 꽂고 두 개로 동시에 이 배터리 팩하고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폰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이 부분이 지문 인식 부분입니다. 어, 지문 인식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애플에서 얘기하는 지문 인식은 가만히 대고 있으면 두루루룩 되는 방법이고, VEGA LTE에 적용되어 있는 지문 인식은 스르륵 긁어주면은 지문 인식됩니다. 총 두 개의 지문이 인식되기 때문에, 어, 두 사람이 사용할 수도 있고 똑같은 사용자가 다른 손가락 두 개로 이용해서 지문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있던 기능이 많이 개선됐는데 지문 인식뿐만 아니라 이게 클릭도 됩니다. 클릭도 되고 이동도 되고, 그래서 앱을 커서 포커싱 방식으로 해서 이동시켜서 눌러서 실행할 수도 있고, 마우스 포인터가 나오게끔 해서 할 수도 있고, 베가 넘버 식스보다 후면에 있는 기능이 더욱더 강화됐다고 볼 수 있고요. 뭐 지투라고 굳이 이제 비교를 하자면 지투에서는 후면에 전원이 있어서 끄고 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지만, 지투는 이제 후면에 이제 아니 전면에 물리 버튼이 없게 되었는데, 이번에 베가에서 웬일인지 전면에, 어, 물리 버튼을 만들었죠. 홈 버튼, 그리고 취소 버튼, 뭐 이제 메뉴 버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부분이. 그리고 밑에 이제 원래는 소프트 키를 두었는데 이 부분이 없어지고 물리 키로 가서, 물리 키를 좋아하시는 분들, 소프트 키가 너무 짜증나고 싫어요 이러는 분들은 어, 이런 게 베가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이번에 출시가 됐죠. 제가 알기로는 소프트 키가 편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기 때문에 호불호를 없애기 위해서 애초에 물리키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화면도 커지고, 그리고 밑에 물리키가 생겼고, 지문인식도 되고, 그리고 지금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후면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후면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해주면 포인트가 움직여서 포커싱이 돼서 누르면 실행, 앱도 실행할 수 있고, 한 손 기능도 많이 최적화 시켰습니다. 지투랑 좀 비교를 하자면 지투보다는 이런 기능이 좋아졌지만 지투에는 옆에 버튼이 없죠. 그래서 그립감이 좋은데 지투는, 베가는 여기 버튼이 있어서 그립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라고 꼭 잡아서 얘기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제로 한번 부팅을 한번 해보죠. 어, 예. 예, 전 배터리만 넣었습니다. 그냥 배터리만 넣고 일단 켜볼 텐데요. 전원을 눌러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징 하는 소리와 함께 켜지네요. 예.
어, 문구가 베가는 당신을 빛나게 한다. 단언컨대죠. 단언컨대. 유명한 단어죠. 단언컨대. 베가는 점점점. 예, 아무튼 이렇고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예, 시작을 한번 해보죠. 뭐 건너뛰기 하고 건너뛰기, 어, 건너뛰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아니요. 일단 넘기겠습니다. 나중에 하기. 어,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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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예, 이름도 없습니다. 넘겨, 넘겨. 마침, 예, 백신 할까요? 동의하고, 어쨌든, 어쩌고 저쩌고, 예, 하세요. 예, 넘어갔습니다. 네, 커버는 후면 커버가 이렇게 있죠. 예, 후면 커버가 있습니다. 후면 커버 이렇게 씌우면 되는데, 여기 보면 스마트 커버가 있죠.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스마트 커버를 씌워야 되겠죠. 스마트 커버는 커버를 밑에 거를 분리한 상태에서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얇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커버를 씌운 거에다가 커버를 씌우면 당연히 커버가 두꺼워져서 불편할 텐데, 이렇게 되면 얇아지죠. 예, 이렇게 되면 열고 닫고 이럴 때 이걸 왜 씌우냐 도대체 불편하게 그러는데, 여기다가 카드 꽂고 다니는 사람 많습니다. 여기 뭘 하나 달아가지고 카드 꽂고 다니고, 예, 이렇게 수첩처럼 기스 나지 말라고 쓰고, 여기다 음악이 왔을 때 음악 듣고 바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화 왔을 때 전화 온 거 보여지고, 문자 온 거 문자 보여지고, 어, 그래서 씁니다. 이 스마트 커버를 왜 쓰냐 하면. 근데 이렇게 공짜로 제공을 해주면 당연히 써야죠. 좋은데. 그리고 후면 부분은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사용, 예, 사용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밑에 버튼이 물리 버튼이죠. 그래서 이렇게 쓱 쓱 쓱 넘기면 지금 설정이 안 돼 있나 보네요. 예, 설정이 안 돼 있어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지문을 인식하고 지문 등록을 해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기능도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간편 카메라 기능이라고 해서 간단히 보면, 예, 처음으로 다 해놨더니 뭐가 많네요. 위치 촬영하든지 말든지. 예. 어, 간편 기능을 해서 유아이가 상당히 심플하고 간단해졌습니다. 일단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대신에 고급 기능을 사용하려면 옆으로 살짝 넘겨주면 같은 화면에서 바로 고급 기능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 기능에서는 원하는 것만 타이머, 타이머를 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찍으세요 하면 찍, 찍을 수 있고, 어, 이것도 갤럭시 에스 포처럼 유아이가 어, 이렇게 굳이 다른 폰을 비교하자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 폰을 써보니까 이제 아는 게 있어서 <laughs> 이게 몇 가지 얘기 드리는데, 어, 에스 포에서는 탭 기능으로 해서 이렇게 나왔죠. 한 화면에서 바로 전환하지 않고 동영상과 카메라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유아이가 나왔는데, 베가 역시 이런 기능이 있어서 유아이가 상당히 좋죠. 동영상도 바로 찍을 수 있고, 여기서 동영상 촬영도 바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카메라 촬영도 바로 할 수 있고, 한 화면에 같이 버튼이 있기 때문에 예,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타이머를 해놨죠. 예, 타이머를 이렇게 찍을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이렇게 끌어다가 놔도 타이머가 됩니다.
예. 베가 유아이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편리합니다. 후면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 촬영도 가능한 기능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진 촬영 가능하고, 어, 제가 알기로는 유효, 좀 재밌는 게, 어, 뭐 뷰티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효과 줄 수 있는 맞아. 예, 효과를 줄 수 있죠. 효과를 주게 되면, 근데 효과가 조금 아쉬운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효과는 없습니다. 라이브로 바로 라이브 필터가 되는데 이런 화면에 찍기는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흑백 모드도 있고, 흑백은 좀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컬러 포인트, 수채화, 예, 이런 필터보다는 어플을 사용해서 찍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뭐 그레이나 나는 아쿠아를 느낌이 좋아 하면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 없으면 다시 바꾸면 원래대로 화면이 돌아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예, 원래대로 돌아왔죠. 간단하게, 어, VEGA LTE-A에 대해서 예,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